한 판이라도 지금 방종 갈게요. 어, 진짜 어지럽네. 왜 이렇게 잘하지?
그냥 방종하고 싶다 하세요.
어? 테란 선수네요. 딕, 딕 히에스 제자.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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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여러분들, 저는 지금 방종하기 싫어요. 방종 안 한단 마인드예요. 저 방종하기 싫어요. 방종하기 싫기 때문에 싫은 거를 거는 겁니다. 전 죽, 죽어라 이기려고 하겠죠?
디제이 토리 엠 알림 만원 나나 나있다. 쭈꾸리가 지면 도네함.
<laughs> 야, 디제이 토리 형께서 만원 후원 고맙습니다. 지면 도네한다고요? 아, 왜 지면 도네? 이기면 도네 해줘. 이번 판부터 이길 테니까 갑시다. 이번 판 테란전이고요. 테란전에 요즘에 그 현재가 현재가 그 뭐 앞마당 게이트하면서 그 뭐죠? 십사 zealot build 많이 하더라고요. 한번 자질쭉 따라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빌드 어떤지 느낌 한번 볼게요. 잘생기면 오만원. 성공!
필요합니다.
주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왜 실패야? 뭐가 실패야? 아, 이건 줘야지. 이건 성공이잖아. 미션 성공. 와, 진짜 어이없다. 이게 미션 실패라고요? 세상 불공평하다. 이게 실패면 누가 성공이야? 공공장소에서 보는데 신고당할 뻔했습니다. 장난질 먹튀 밴 때리죠, 레알. 아, 굉장히 어지럽네요. 지금 저는 이거 누가 봐도 성공이라 봤었거든요, 냉정하게. 아, 근데 이게 실패가 나올 줄이야. 어, 너무 당황스러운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자, zealot 먼저 뽑아주고 그 다음에 갑시다. 그러면서 십사 zealot 뽑고 라군이 형도 뽑아줄 거예요. 어, 에스씨가 밑에서 왔다는 것은 열한 시는 아니라는 거야. 하지만 열한 시를 가줄 수밖에 없다는 거야. 왜냐면 불안하기 때문에. 사람 심리가 보지 않으면 못 믿어요. 내가 본 거 아니면 못 믿어. 일곱 시 아니면은 다섯 시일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일곱 시 아니면은 다섯 시일 확률이 높은데 저는 일곱 시로 갈게요. 이제 와서 아까 미네랄 클릭한 거 보니까 에스씨가 대각선으로 가더라고요.
부족합니다.
실패 확률이 굉장히 높은 것 같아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페이 깨주도록 하게, 하겠습니다. 출발! 일곱 시가 아닐 것 같더라고. 제가 말했죠? 다섯 시라고. 바로 다섯 시로 가줍니다. 애초에 난 다섯 시일 것 같더라. 바로 출발해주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앞에 잡아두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러면서 뭐죠? 여기 있네요. 자, 언덕 위에서 마린 쌓아놓고 있는 상대. 어, 우리 성케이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자, 그러면서, 아, 머리가 보이네. <laughs> 머리가 보이네. 머리가 보여. 머리가 보인다는 거야. <laughs> 아, 머리가 보이, 어, 음, 도망쳐주기. 어, 뭐야! 아, 나 이 개자식. 아, 내 probe. 내 probe 하나 잡혔어. 아, 진심 어이없네. 아, 이게 저 같은 경우 내, 앞마당에 게이트를 지었기 때문에 사업을 돌리는 건데, 넥서스가 빠른 게 좋을 때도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보면 뭐 상대가 굉장히 쫄아 있는 것 같은데, 아니야, 어, 뭐야, 탱크 뭐야. 원탱크로 저렇게 하겠다고? 참, 참네. 어이가 없어서. 나 사업되면은 들어간다. 나 이제 사업돼.
업그레이드 완료.
나 들어갈 거야. 나 들어간다고 했어. 나 들어간다고, 뭐야, 뭐야! 잠깐만. 잠깐만요. 굉장히 지금 위기입니다, 위기. 투탱크 에프디? 엄청난 빌드를 수, 엄청난 빌드를 시전했어요, 상대가. 상대가 어마무시한 빌드를 시전했습니다. 우리 언덕에 서 있다가 탱크 점사해버리기, 탱크 점사, 탱크 점사해버리기. 어? 아, aging curve. 아까 탱크가 안 찍혔어. 탱크 점사, 탱크 점사, 탱크 점사. 잠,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타임, 타임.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타임.
쑥가족장 스타님 두 개 나나나 있다.
타임, 타임, 타임.
여러분 저녁 방송으로 오겠습니다.
타임, 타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시즈 모드 뭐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잠깐, 잠깐, 잠깐. 뭐야, 이거. 아, 뭐야! 아, 씨. 아니, 이게 왜. 아, 아까 얘를 잡았어야 되는데 그 aging curve 때문에 점사를 못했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대위기네요. 엄청난 위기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래도 한번 잘해보겠습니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야, 여러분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 한 대 때리고 빠져주고, 한 대 때리고 빠져주고, 한 대 때리고 빠져주고, 한 대 때리고 빠져주고. 어? 아씨. 한 대 때리고 빠져주고, 한 대 때리고 빠져주고, 한 대 때리고 빠져주고. 아, 투탱크 나온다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너무 불리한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너무 불리한데요? 자, 내 아예 마지막 남은 한 수. 너가 내 본진에 올라오는 거를 배제한 상태로, 너가 내 본진에 올라올 일은 없다고 생각하고, 그 다음 빈집을 때려주겠다. 제발! 제발 아무것도 없어라. 지금 원탱크 잡았거든요. 내 마지막 신의 한 수야. 내 마지막 신의 한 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리버까지 태워오고요. 아, 저것도 안 잡혀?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아, 너무 불리한데 이러면은. 자, 이쪽엔 터렛 없겠지? 제발. 없어야만 해. 없어야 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없어야 해. 없어야 해.
자, 이렇게 터렛부터 잡아줍니다. 자, 다행히 리버가 입성했네요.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다행히 리버가 입성했고요. 바로 내려서 탱크 때려버리기. 바로 여기서 라군이 먼저 내리고, 그 다음 터렛 부셔버리기.
업그레이드 완료.
그 다음 내려서 터렛 부셔버리기. 그 다음 구석으로 가줍니다. 그 다음 터렛 부셔버리기. 터렛을 부셔야 우리가 몸이 자유로워진단 말이야. 그래서 어 뭐야, 왜 터렛 안 때렸어? scarab이 없었니? 아, 이러면, 이러면 곤란한데. 자, 여기 위에 시야 안 닿는데 내려서 에스씨브이 때려버리기. <laughs> 자, 이렇게 정신없게는 만들어줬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탱크 옆에 내려서 에스씨브이 때려, 어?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진짜 큰일 났다. 진짜 큰일 났네요. 어쩜 좋아. 어쩌면 좋아! 탱크 그냥 나와버리는데? 자, probe부터 일단 오고. 왜 건물을 안 짓니? 그냥 나온다고? 나의 마지막 기회. 탱크 잡아주면서 또 탱크 올라오죠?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탱크 도망치네요. 바로 끝까지 가서 저거 잡아내면 모른다. 이거 잡아내면 이길 수 있어. 끝까지 가서 얘네 잡아낸다면? 아, 왜, 왜 이렇게 안 때려? 아니! 아니, 왜 이렇게 안, 왜 이렇게 못 때리지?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괜찮아요. 괜찮아요. 자, 여기 내려주기, 내려주기. 자, 여기 또 탱크 잡아줍니다. 이거 이기는 거 한번 보여줄까? 이거 이기는 거 한번 보여주자. 어, 뭐야? 탱크 오겠다고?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여기서 사이에 내려가지고, 사이에 내려서 탱크 점사, 그리고 여기 내려서 탱크 점사, 다시 태우고 막으러 와줍니다.
자, 옵저버도 와주고요.
파일럿이 더 필요합니다.
이건 진짜 이제 개인 역량이야. 개인 역량으로 이기는 방법밖에 없어.
파일럿이 더 필요합니다.
자, zealot 두 개가 나왔네요. zealot 두 개면은 충분해. zealot 정도면 충분히 막을 수 있지. 어그로 끌고 여기 옆에 zealot 내려주고, 내려서 탱크 때려주고, 다시 내려서 탱크 때려주고, 다시 내려서 vulture 잡아주고. 어? 안 괜찮은 것 같은데?
교전 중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내려서. 아! 안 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안 쏴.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자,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좀 빼자. 아, 이렇게 되면은 이거. 아, 뭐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나 게임을 너무 많이 쉬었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왜, 왜 이렇게 안 움직이지, 손이? 손이 왜 이렇게 안 움직여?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탱크부터 하나 잡아주고, 어그로 끌어주면서 탱크 하나 잡아주고, 또 어그로 끌어주면서 vulture 하나 때려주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자, 여기서 탱크 점사 해줍니다. 어, 일단 막아내긴 했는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 지금 버려야 돼? 오늘 왜 이렇게 빡세지?
방종 해야겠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걸 막아낼 수 있나?
미네랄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삼멀티 없지? 삼멀티 있으면 절대 못 이겨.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잠깐만. 아, 삼멀티 있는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뚱뚱 박사님 이천 원 나나나있다. 방종하시려고 노력하는 모습이 참 좋습니다.
아, 안 쏴! 아, 저 말도 안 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이게 이렇게 된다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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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왜 이래? 아, 아, 손이 안 움직인다. 어, 왜 그러지? 아, 여러분들 한 번만, 한 번만 봐주세요. 진짜. 아, 이게 두, 한 판만 더 지면 방종해서 이 두 판 지면 방종할게요. 두 판 지면. 오늘 두 판 지면 방종하겠습니다. 아, 아까 제가 좀 그 mistake 했네요. mistake 했기 때문에 두 판 지면은 바로 방종할게요, 여러분들.
축가족장 스카님 두 개 나나나있다. 방종하시죠.